오늘 시간에는 나라들이 지나가면 아들이 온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들이 지나간 후에 아들이 백성들을 향해서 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나라들이 지나가면 아들이 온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가르치시게 되고 아들은 백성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온전한 것이 올 때, 이제 온전한 것이 올 때 아버지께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고 아들은 바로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바로 영혼을 속량하신 우리 주님이 되시겠고 아들은 백성들의 썩어질 몸에 속량을 담당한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가르치시게 되고 아들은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28절에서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자, 여기 이 말씀에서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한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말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말을 한다는 것. 그래서 그 아들이 이 땅으로 보내심을 받을 때, 그 아들이 이 땅으로 보내심을 받을 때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으로 보내심을 받게 되면 아버지께서는 그 아들을 가르치시게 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하늘의 일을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자가 들리기 전에 그 제자들을 가르치게 되고 인자가 들린 후에는 이제 큰 무리를 가르치게 됩니다. 인자가 들리기 전에 의의 나무가 되는 그 제자들을 가르치게 되고 그 인자가 들린 후에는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그가 가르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2장 2절에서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자, 이 말씀이 말일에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마지막 날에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많은 백성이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은 백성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버지 백성들이 되겠고, 그 많은 백성이 그리로 모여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길을 백성들에게 가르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가르치시게 되고 그 아들은 그의 길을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아직 성취가 되지 않았고 바로 말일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말일에 그가 그의 길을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인자가 들리기 전에 나라들이 몰려오게 되고 인자를 든 후에 역시 나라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인자가 들리기 전에 나라들이 몰려오고 인자를 든 후에 나라들이 몰려온다는 것. 그래서 인자가 들리기 전에 악한 나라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인자를 든 후에 만방이 그리로 모여든다고 말씀하신 그 나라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인자를 든 후에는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고 말씀하는 그 백성들이, 택하신 백성들이 몰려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악한 나라들이 몰려올 때 바로 이사야 17장 12절 이하에서 그 악한 나라들이 몰려올 때를 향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자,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게 되는데 이 소동을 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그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바다와 그 파도에 성난 소리를 내면서 이들이 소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방이 충돌에 들어오는데 큰 물이 몰려온 같이 몰려오게 됩니다. 바로 노아의 홍수처럼 이 열방이 몰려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6장에서 악한 나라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6장에서 악한 나라들이 몰려오게 되고, 요한계시록 7장에서 택하신 나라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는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면서 그 악한 민족들이 몰려오게 되고, 계시록 7장에서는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이사야 2장에서 말씀하신 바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는 그 택하신 나라들이 몰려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온과 같이 할 때 그 열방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략을 하게 됩니다. 그 열방이 충돌에 들어올 때 그 열방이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략을 한다는 것. 그래서 스가랴 2장 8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자, 이 말씀에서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 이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가 바로 이사야 17장에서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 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다는 그 열방이 되겠습니다. 너희를 노략한 나라는, 여러 나라는 바로 이 충돌에 들어오는 열방. 그래서 그 열방이 충돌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략을 하게 됩니다. 그 열방이 충돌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략을 한다는 것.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여러 나라가 택하신 백성들을 노략을 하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여러 나라가 택하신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 택하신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 택하신 한국 백성들을 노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6장에서 여러 나라가 이 한국을 노략을 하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여러 나라가 이 땅을 노략을 한다는 사실. 그래서 예수 믿어 깨어 기도를 많이 해도 이 여러 나라에게 육신이 노략을 당하게 됩니다. 육신이 노략을 당한다는 사실. 그래서 깨어 기도하지 못한 백성들은 육신도 노략을 당하고 영혼도 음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깨어 기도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 10절에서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들이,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들이 육신이 그 여러 나라에게 노략을 당하고 그 영혼이 하늘에 올라와서 그 제단 아래서 신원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여러 나라에게 육신이 노략을 당하고 결국 육신이 죽임을 당하고 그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서 하나님 앞에 신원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신원하기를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자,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스가랴 2장에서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가 되겠습니다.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백성들을 노략하는 여러 나라. 그래서 이 여러 나라로 말미암아서 피를 흘린 예수 믿는 백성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영혼을 얻어서 그 영혼이 하늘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신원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깨어 기도한 백성들은 전부 이 제단 아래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 땅에서 현재 예수 믿어 깨어 기도한 백성들은 다섯째 이내 그 제단 아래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의의 나무들은 그 가족들과 함께 이 땅에서 이 여러 나라의 노략으로부터 자기들의 육신까지 보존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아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시게 됩니다. 백성들을 노략한 여러 나라로 그 아들을 보내신다는 것. 그래서 스가랴 2장에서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이때 이루실 많은 말씀들이 은밀한 가운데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 도둑이 오는 것. 자, 이 도둑이 오는 것이 바로 열방이 충돌에 들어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6장에서 도둑이 오게 되는데 바로 열방이 충돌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온 것 같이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도둑이 올 때 노아의 홍수처럼 몰려오게 됩니다. 그 도둑이 올 때 노아의 홍수처럼 몰려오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 도둑이 바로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 스가랴 2장에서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다고 할 때 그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가 바로 이 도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둑이 온 뒤에 아들이 백성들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 여기서 내가 온 것이 이제 백성들을 향해서 온 것이 되겠는데, 그가 백성들의 몸의 속전을 지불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내가 온 것은 바로 지혜가 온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지혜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다고 스가랴 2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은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이 되겠고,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한 지혜를 보내셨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도둑이 오게 되고, 계시록 7장에서 아들이 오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그 열방이 충돌에 들어오게 되고, 계시록 7장에서 그 아들이 백성들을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온 것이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되겠는데, 이 생명이 바로 다가올 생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오는 것이 이제 백성들로 하여금 영과 육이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몸의 속량을 담당한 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피와 생명수 샘물이 임하게 하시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 영과 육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가 올 때 바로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게 됩니다. 그가 올 때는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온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5장 43절에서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 아버지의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되겠고, 나는 여호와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라고 말씀하신 그 이름으로 오게 됩니다. 그가 백성들에게 여러 나라로 가게 되는데, 그 여러 나라로 보내심을 받게 되는데, 바로 내 아버지 이름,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그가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것은 바로 이 도둑이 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는 것은 이 도둑이 오는 것. 그리고 이어서 여섯째 인에서 주께서 공중에 임하시게 되고, 요한계시록 7장에서 그 아들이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향해서 오게 됩니다. 계시록 7장에서 그 아들이 바로 내 아버지의 이름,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향해서 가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때서 그 백성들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바로 데려감을 얻는 자들이 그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되고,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은 깨닫지를 못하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신 줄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알게 되고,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은 보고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실 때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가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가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게 되는데, 그 일이 행하여져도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이 믿지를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유대인들과 요한복음에서 많은 다툼이 있게 되는데, 그 다툼이 결국 이 마지막 날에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과의 다툼이 되겠습니다. 그 다툼 속에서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과 다투셨지만 이 마지막 날 그 다툼이 이 땅에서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과의 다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자, 여기 이 말씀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어도 믿지를 않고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하여도 믿지를 않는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말하여도 믿지 않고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데 믿지를 않는다는 것. 그래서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데 너희가 믿지를 않는다고 지금 책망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를 증거하는데 무엇을 증거를 하게 되는가 하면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그 일이 증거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을 증거를 한다는 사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을 때 믿지 아니하는도다. 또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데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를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그를 믿게 되고 버림을 당하는 자들은 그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들을 행하여도 믿지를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무슨 일을 행하게 되는가 하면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무덤을 열고 주 안에서 죽은 우리 형제들이 다 일어나게 됩니다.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다섯째 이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그 육신이 다 부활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환난에 들어갔던 택하신 많은 백성들이 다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자, 여기에서 내가는 바로 그 아들이 되겠고, 그 아들이 그들에게, 바로 택하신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택하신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됩니다. 그 아들이 영화롭고 존귀하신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으로 그 택하신 백성들에게 영생을 준다는 것. 그래서 그 이름이 바로 내 아버지의 이름이 되겠고, 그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그 이름으로 그 일들을 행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백성들의 몸의 속전을 지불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십자가에서 그 피로 백성들의 영혼을 속량을 하셨고, 그 아들은 바로 지혜는 백성들의 무덤으로 들어가고 있는 몸을 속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생을 몸을 속량한 그 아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주게 됩니다. 이 영생이 바로 몸의 속량을 담당한 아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열방이 많은 물이 몰려온 같이 계시록 6장에서 충돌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많은 나라들이, 악한 나라들이 많은 물이 몰려오는 것처럼 충돌에 들어온다는 것. 그래서 그 환난 후에 주께서 공중에 임하시게 되고 인자가 하늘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인자를 드시는 것이 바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는 것이 되겠고, 민족들을 향해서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신 이사야 49장의 말씀이 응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인자가 들리게 되면, 그 열방을 판단을 하시게 되고 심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2장 4절에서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자, 그가 바로 들리는 인자가 되겠고, 들리는 인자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게 되고 많은 백성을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판단이 이루어질 때, 이 판결이 이루어질 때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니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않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실 때. 그래서 그 인자가 들리게 되는데, 그 인자가 들릴 때 그를 통해서 열방을 판단하게 하시고 많은 막 백성을 판결을 하게 하시는데, 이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에서 바로 내 아버지의 이름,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그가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은 바로 내 아버지의 이름이 되겠고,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열방 사이에 판단하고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많은 백성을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들려서 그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내 천사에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네 천사가 그에게 복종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게 되고 많은 백성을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함을 받지 않는 시대가 잠시 동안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 평화의 시대가 잠시 동안 이 땅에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인자가 들릴 때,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게 되고, 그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맞은 그 자리를 싸매 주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 주시고, 맞은 자리를 고쳐주시는 치료하는 광선이 백성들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지혜를 따르는 자들은 이 땅에 환난을 면하게 되고 많은 백성들을 열매로 맺게 되겠습니다.